현준아, 너 또 방에 틀어박혀 있니? 집안일도 좀 하고 그래. 뭐야, 지금 일하는 중인데. 일은 무슨, 또 게임이나 하고 있겠지. 이제 슬슬 일도 해야 되지 않겠어? 아빠가 돌아가신 지도 벌써 삼 년이 넘었잖아. 원래라면 네가 집에서 가장 노릇을 해야 되는 거야. 말했잖아. 지금 일하는 중이라고. 게임하는 게 일이야? 엄마가 이해를 못했을 뿐이야. 게임과 관련된 일도 있다고 전에 한번 설명해 줬잖아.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건 일이라고 할 수 없어. 이해할 생각이 없으면 그냥 좀 냅둬. 그리고 집안일 얘기할 거면 채아한테도 하든가. 왜 나한테만 그래? 채아가 집안일을 얼마나 잘 도와주는데. 엄마가 일에 있을 때 밥도 해놓고 빨래랑 청소도 다 해놓는다고. 이렇게 잘하는 딸한테 내가 뭘 더 바라겠니? 아, 그래? 근데 사실은 그렇게 해놓는 사람이 나라고 말해봐야 안 믿을 거잖아. 어머, 동생이 해놓은 걸 왜 네가 했다 그러니? 그러고도 오빠가 맞아? 그럼 채아한테는 일하라는 소리를 왜 안 하는 건데? 걔도 이제 벌써 스물여덟 살이잖아. 이대로 쭉 백수로만 살다간 큰일 날걸? 채아는 자기가 가사도우미라고 말하던데? 그건 그냥 일하기 싫다는 어줍잖은 핑계잖아. 실제 가사도우미들한테 신뢰 아니야? 적당히 해! 너야말로 아무것도 안 하는 백수 주제. 네 얘기만 쏙 빼놓고 남 운운하지 마. 채아는 그나마 집안일이라도 하니까 괜찮아. 신부 수업 같은 거지 뭐. 채아처럼 예쁘고 조신한 여자애는 시집만 잘 가도 그만이야. 일 안 해도 상관없다고. 그러셔? 아니, 그보다 너는 네 앞가림부터 좀 해. 나이도 서른이 넘었는데 집에만 틀어박혀서 뭐 하는 거니? 그러다가 결혼도 못한다. 일 잘하고 있다고 몇 번을 말해. 돈도 나름 잘 벌고 여자친구도 있어. 없는 말 지어내지 말고. 봐, 안 믿잖아. 너 자꾸 그럴 거면 그냥 집 나가서 혼자 살아. 헐, 내가 나가도 상관없겠어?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봐. 돈도 안 벌고 집안일도 똑바로 못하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대체 뭐가 있는데? 엄마야말로 나중에 후회해도 난 모른다. 그래 그래, 너는 네가 잘난 줄 알지? 너야말로 좀 후회도 해보고 그래야 돼. 아빠가 너무 오냐오냐한 게 잘못이긴 했겠지만 이 기회에 한번 겪어봐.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너도 한번 맛을 봐야 알지. 한 시간 후. 오빠, 뭔데? 할 말이 있으면 내 방으로 와서 하면 되잖아. 엄마도 그렇고 집에 같이 있으면서 귀찮게 왜 일일이 카톡으로 말하는 거야. 오빠 방에서 썩은 내 날까봐 못 가는 거지. 매일 청소하거든? 적어도 네 방보다는 훨씬 깨끗하겠구만. 아, 됐고. 아까 엄마랑 카톡할 때 쓸데없는 말 안 했지? 쓸데없는 말? 집안일은 내가 하고 있다고 말해달라고 했잖아. 그거 엄마한테 찌르거나 한 거 아니지? 말해봐야 믿지도 않아. 그래? 그럼 됐어.
이제 됐지? 나 일하는 중이야. 또 게임하면서 일한다고 뻥치네. 그따구로 사니까 엄마한테 혼나지. 남 얘기하기 전에 자신부터 좀 돌아봐, 제발. 그게 무슨 말이래? 모르겠으면 생각을 좀 해. 지가 잘난 줄 아나 봐. 아, 맞다. 나 이번 주말에 선보기로 했어. 헐, 진짜로? 남자가 은행 다닌대. 사진 봤는데 엄청 잘생겼더라. 근데 그 사람이 조신한 여자랑 결혼하고 싶대. 완전 나잖아, 그거. 집안일은 다 나한테 떠넘기기만 하고 하다못해 청소 한번 해본 적이 없으면서 무슨? 그거야 항상 그랬던 오빠가 하면 그만이잖아. 뭐래? 결혼하게 되면 여기 근처에 신혼집 차릴 거니까 남편 일 나가면 오빠가 와서 집안일 좀 해줘. 너 지금 뭐라는 거냐? 어차피 오빠는 결혼 못할 텐데 그냥 동생이나 도와주면서 살라고. 나 여자친구 있다고 몇 번을 말하냐. 뭐야? 아직도 망상에 빠져있는 거야? 망상이 아니라 현실이야. 거짓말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내가 믿어줄 것 같아? 진짜 망상하는 것만큼은 따라올 사람이 없겠다. 어, 그래. 여튼 그런 줄 알아. 그렇게 세상 일이 네가 생각하는 대로 돌아갈 것 같냐? 당연하지. 앞으로도 집안일 잘 부탁해. 세 달 후. 현준아, 이거 보면 연락 좀 줘. 뭔데? 너 지금 어디 사니? 왜? 엄마한테 주소 정도는 알려줘야지. 알려줘봐야 무슨 의미가 있다고. 저기, 현준아. 뭔데? 혹시 엄마 계좌에 매달 팔십만 원씩 보냈었니? 그걸 이제 알았어? 실은 통장 정리를 전혀 안 하고 있었거든. 입출금 내역을 확인을 안 하다 보니까 전혀 모르고 있었지. 아, 그래? 하긴 에이티엠으로 뽑아봐야 잔고 정도밖에 안 나오긴 하겠네. 네가 집을 나간 후로 생활비가 너무 빨리 줄어드는 것 같아서 이상하다 싶어서 통장 정리를 해본 거야. 그러다 내가 입금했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았다는 건가 보네. 근데 지금까지 몰랐다는 게 참 웃긴다. 채아가 하도 집안일을 야무지게 잘하니까 알아서 잘 조절해주고 있는 줄 알았거든. 언제부터 돈을 보내주고 있었던 거야? 한 오 년은 더 됐을걸? 그렇게 오래됐니? 그보다 더 전에는 나도 직장이 없었으니까 좀 더 적게 보내긴 했지만 그때는 시나리오 작가가 되고 싶어서 공부하고 있었거든. 시나리오? 그래서 지금은 게임 시나리오 작가로 일하고 있어. 그럼 게임에 관련된 일을 한다는 것이 사실이었나 보네? 그렇다니까. 근데 예전부터 계속 말했었잖아. 엄마나 채아나 무슨 망상병 환자 취급하면서 무시하긴 했지만 이래봬도 시나리오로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는 벌고 있다고. 그랬구나. 그리고 전에 채아 선봤었잖니. 조신하고 가정적인 부분을 어필해서 그 남자랑 사귀기 시작했는데 그...
할 줄 아는 집안일이 하나도 없어서 차였나 보지? 그래, 맞아. 그래서 채아가 다 털어놓더라. 집안일도 원래 네가 다 해왔던 거라고. 내가 말했지. 현준아, 집으로 다시 오지 않을래? 왜? 집 꼬라지가 장난이 아니야. 아, 그래? 하긴 엄마도 원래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면서 아빠한테 다 떠넘기기만 했잖아. 현준아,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쭉 내가 집안일을 해왔다는 것도 모르고 채아가 하는 거짓말만 믿을 정도였으니 말 다 했지 뭐. 그래도 엄마가 일 마치고 돌아오면 항상 채아가 주방에서 저녁 준비하고 있었는데. 내가 만든 요리를 채아가 그냥 데워서 접시 위에 담았을 뿐이야. 그럼 아침은 토스트기에 빵 굽고 우유 따르는 것 정도는 채아도 당연히 하지. 계란 후라이랑 샐러드는 내가 전날에 미리 만들어둔 거고, 그냥 채아는 일하기 싫어서 어떻게든 집안일이라도 잘하고 있는 척을 했던 것뿐이야. 그랬던 거구나. 난 그런 집안 상황이 걱정돼서 일부러 본가에서 지냈던 건데 나를 내보낸 건 엄마야. 현준아. 안 가. 왜? 여자친구랑 동거하는 중이거든. 뭐야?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도 진짜였어? 진짜 몇 번을 말하냐고. 그럼 여자친구도 데리고 와서 같이 살아도 돼. 싫어. 왜? 내 여자친구한테 집안일 떠밀고 나 몰라라 할 게 눈에 뻔히 보이니까. 설마 그렇게 노골적으로 그러겠니? 말해두는데 내 여자친구는 민영이야. 민영이라면 걔 말하는 거야? 채아 고등학교 동창? 맞아. 그래? 그러면 오히려 더 잘 됐네. 민영이는 채아 절친이잖아. 아, 채아가 그 사실에 대해서는 털어놓은 게 없나 봐? 왜, 뭔데? 학교 다닐 때 채아가 항상 숙제를 민영이한테 시켜서 지가 한 것처럼 하고 다녔어. 뭐? 그리고 당시에 민영이가 사귀던 남자친구도 채아가 빼앗은 적도 있고. 빼앗아? 그리고 이건 증거가 없어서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긴 했지만 시험 볼 때마다 컨닝했었고 교사를 몸으로 유혹해서 시험 문제를 빼냈다는 소문도 있더만. 아니, 우리 채아가 그런 짓을 했다고? 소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소문이 돌 정도로 채아는 평소 행실에 문제가 있는 애였다는 건 확실하게 말할 수 있겠지. 민영이나 나나 채아한테 이용당한 피해자라고. 그때 내가 집을 나간 건 이 모든 것을 폭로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이게 다 뭐야? 하여간 내가 집에 돌아갈 일은 없으니까 그렇게 알아. 현진아! 엄마나 채아나 자기 할 말만 하고 내 말은 하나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믿어주지도 않고 다들 자기 생각만 하면서 사는 주제에 내가 매달 돈을 보냈다는 사실조차 몰랐잖아.
현준아, 그건 나를 이해해주는 건 아빠뿐이었어. 아빠가 돌아가신 지도 벌써 삼 년이 지났어. 이쯤 하면 됐잖아. 나도 이제 자유롭게 살고 싶어. 현준아, 그럼 하다못해 지금 살고 있는 주소만이라도 알려줘. 싫어. 그럼 매달 팔십만 원씩 보내던 것만이라도 계속 줘. 지금 살고 있는 집 월세 내야 돼서 안 돼. 그리고 엄마도 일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보태지 않아도 큰 문제 없지 않아? 실은 엄마 일 그만뒀어. 에? 그만뒀다고? 그래서 부장님 와이프한테 위자료를 청구당했거든. 뭐 위자료라니 설마 외도했어? 아, 그게... 와, 우리 집안 여자들은 왜 하나같이 이 모양이야? 안 되겠다. 그냥 아예 연을 끊고 살던가 해야지. 아니, 현준아! 아, 맞다. 아빠 영정사진 내가 가져왔다. 영정사진을? 역시 몰랐나 보네. 집을 나온 지 세 달이 지났는데 아무 말이 없다 싶었더니만. 그렇게 오랜 세월 함께한 남편 영정사진이 사라졌다는 것도 모르고 사네. 아니, 그... 그래, 연 끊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럼 안녕. 그 후. 그 후에 채아가 엄마한테 얘기를 들었는지 제게 카톡으로 장문의 욕설을 퍼부었는데 말의 내용이 너무 자기 멋대로인데다가 횡설수설하고 뭔 말인지 알아들을 수도 없어서 그냥 무시했습니다. 그 후에 아예 핸드폰 번호랑 카톡 아이디도 바꿔버리고 지금은 평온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민영이는 본가랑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여기 주소는 제 사정을 알고 있는 아빠 쪽 친척들과 민영이의 부모님께만 알려놨으니 엄마와 채아가 갑자기 찾아올 걱정도 없습니다. 제 친구에게 들은 말로는 후에 본가는 경매에 넘어갔고 엄마랑 채아는 근처 월세방에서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후줄근한 옷을 입고 예전에 살던 본가 앞을 지나가는 둘의 모습이 이웃 사람들의 눈에 한 번씩 목격된다고 합니다.